질병관리본부에 따르면 10월 초 1,023명이었던 주간 수두 발생 환자가 이달 초 2,161명으로 증가하며 두 달 만에 2.1배나 늘어났습니다. 연령별로 보면 0세에서 12세가 전체 환자의 89%를 차지한 가운데 단체 생활을 하는 어린이집과 유치원, 초등학생에서 주로 발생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 그리고 수두 감염 예방 및 확산 방지를 위해 예방접종과 개인 위생수칙을 준수하고 의심 증상이 있는 경우 가까운 의료기관을 방문해 진료받을 것을 권고했습니다. 또한 만 12세 이하 어린이는 가까운 보건소 및 지정 의료기관에서 1회 무료로 접종을 할 수 있으므로 일정에 맞춰 적기에 접종을 하고 보육기관과 학교에서는 3주 이내에 같은 학급에서 2명 이상의 환자가 나오는 수두 유형 사례 발생 시 즉시 보건소에 신고하도록 했습니다.